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조금 사연이 있는 차입니다. 제 고객님한테 차를 매입했는데 그 오전에 오전 고객님이셨어요. 올류카니발로 대차를 하셨어요. 근데 그 고객님이 대차를 하시고 가시고 오후 고객님이 바로 또 이 준중형차, 네, 또 비슷한 차를 찾으셔가지고 이 차를 보여드리고 다른 차를 비교해드렸는데 이 차를 한 번에 마음에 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부족한 부분은 광택과 수리, 외관 수리와 이걸 다 마무리하고 출고를 이제 우리 고객님과 스케줄을 잡았어요. 그래서 출고를 이제 해드리려고 했는데 엔진 소리가 네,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특유의 그 GDI 고질병 아시죠? 네, 그 헤드 치는 소리. 그 피스톤이 움직이면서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네, 그 소리를 내는 건데 그 소리가 되게 심했어요. 노킹음이. 그래서 제 기준엔 좀 심했어요. 뭐 일반 분들은 다 타셨고 이전 고객님도 제 고객님인데 신차로 뽑으셔갖고 타시던 거고 뭐 공업사 갈 때마다 이상 없다고 하셔가지고 센터 갈 때마다 그래서 잘 타셨대요. 근데 제가 봐도 너무 심하고 우리 고객님도 이전 고객님도 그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대로 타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우리 고객님께 이전 고객님께 상의를 드렸어요. 이러이러한 사정이고 노킹음이 그냥 대놓고 너무 심하게 지금 보이는 상태고 이거를 그냥 내보낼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고객님도 이 부분을 알고 계셨는지요? 라고 고객님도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도 몇 번이나 고치려고 했지만 네, 센터에서 발뺌을 하고 네, 노킹음이 아니다라고 발뺌을 하고 자꾸 우겨대니 결국에는 마음을 비우시고 그냥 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네, 우리 고객님께서 원래는 이게 센터 수리가 엔진이 뻗어버리면요 400만 원이 교체 수리가 들어가고요. 엔진이 만약에 노킹음만 제거한다 그럼 240만 원 센터에서 받습니다. 근데 이쪽에서 공업사 쪽 알아보고 알아보고 알아봐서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양해 구하고 또 제일 이제 좋은 가격으로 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인 네, 100만 원 정도로 네, 차량을 네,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엔진 이제 보링을 하게 된 거죠. 그 헤드 쪽 피스톤은 다 교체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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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운 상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길들이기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오히려 주의를 하셔서 네, 길들이기를 해줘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전 고객님께서 수리비는 부담을 해주셨어요. 네, 기꺼이. 그리고 오히려 네, 미안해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난처한 상황 네, 만들어서 미안하다고. 근데 그거는 잘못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 고객님도 그쪽에서 이렇게 발뺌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의심 가는 상황이었음에도 고객님도 탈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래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셔가지고 네, 수리를 어쨌든 저는 중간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네, 수리해서 다음 고객님께 바로 양도가 되는 네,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다음 저 지금 상담을 하고 계신 고객님이 다음 고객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 제가 지금 이 차를 양도와 받으실 분이 지금 20분을 느끼고 계세요. 그래갖고 제가 영상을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영상을 지금 찍고 혹여나 인터뷰 영상을 이제 이분이 오시면 찍을 수 있다면은 같이 첨부해서 같이 합쳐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안 하는 사람인데 합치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은 없는데 우리 고객님 늦으셔가지고 영상은 찍어야 되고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전 차주분한테 제가 영상을 꼭 올려드리겠다 했어요. 왜냐면 이전 차주분께서 이 차가 엔진 소리가 좋아진 컨디션의 차량을 한 번도 타보신 지가, 아니, 한 번도가 아니라 타보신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네, 워낙 소리가 안 좋았으니까 그래서 꼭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셨는데 진짜 옆에서 한번 태워드리고 싶네요. 정말 그런 작은 소리 knocking 하나도 안 납니다, 고객님 지금. <laughs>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길들이기 네, 하셔야 돼요. 앞으로 1000km 정도 네, 길들이기 100km 이상 넘기지 마시고 일주일간은 급가속도 하지 마시고 네, 길들이기 하신 다음에 2000km부터는 좀 편하게 달리셔도 됩니다. 차량 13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 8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A를 통과했습니다. 네, 당연하죠. 엔진을 아예 통으로 다 수리했는데요. 엔진오일도 새 거고요. 네, 에어컨 가스라든지 다 분해해야 돼서 다 조립해야 되는 모든 것들은 다 새 걸로 지금 교환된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우리 이전 고객님께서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둘 다 짱짱하고요. 브레이크 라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90% 이상입니다. 외관은 제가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 가져올 때는 기스도 좀 있었고 수리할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싹 수리 보고 그 다음에 광택까지 다 맞췄기 때문에 뭐 상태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실내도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이전 고객님께서 너무 잘 타셔가지고 깨끗해요. 보이시죠? 네, 상당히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그리고 오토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VDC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 8만 킬로 네, 주행을 했고요. 자, 내비 후방 카메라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차단 필름으로 전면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원체라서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는 네, 쓰시면 되고요. 네, 스마트키 있고요. 여기 하나 더 있고 우리 고객님께서 지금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아직 그 날짜가 아직 도착을 못하셔서 내일 정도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택배로 받아서 잘 인도해 드릴 거고요. 어떻게 되게 희한하게 정말 매입 대차로 하시자마자 다음 고객님이 바로 차를 구매하시는 좀 특이한 상황이 됐는데 어쨌든 이렇게 정비 과정을 제가 다 정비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렸어요. 우리 고객님께서 네, 이전 다음 고객님께서 지금 이걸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이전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잘 타겠다고, 예, 그리고 고맙다고, 예, 감사의 말씀 전하셨고요. 네, 그리고 다행히 원만하게 해결되고, 그래서 두 분 잘 조율해서 그 판매하시는 분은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게, 그 다음에 구매하시는 분은 좋은 차량의 컨디션으로 구매할 수 있게 잘 처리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늘 한 분 예외 없이 다 웃음과 즐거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조금 그 난처한 상황도 당황스러운 상황도 생겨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늘 이렇게 현명하게 잘 대처하고, 그리고 고객님께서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잘 이해해 주셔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항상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영상 그만 찍고요. 네, 제가 사진을 엔진 보링하는 영상이나 이런 사진들은 제가 그 사진을 첨부할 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차가 얼마나 대공사가 되는지. 아주 좋은 차에 대공사까지 진행돼서 이제는 새옷 같은 엔진을 꼈으니까 지금 이제 아마도 연식이 무색한 아주 좋은 차량이 됐을 겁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저는 빨리 다음 고객 상담하러 지금 달려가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